양파를 심은바칩니다 오늘 음, 양파를, 어, 종자를 지금 한판 사와서 <laughs> 약 300개 정도 되는 사와서 음, 양파를 심을 예정이고요. 지금부터 어, 양파 촬량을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, 이렇게 예, 약간 땅이 좀 푸른 데는 이렇게 눌러주고, 이렇게 바로 흙을 덮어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넣고, 넣어주고. 지금 이런 양파가 지금 빨간색이죠. 이 수위는 자생양파. 소위 말하는 이 샐러드용으로 넣는 자생양파입니다. 저는 해마다 자생양파를 지금 한 판씩 꼭 심습니다. 단점이, 좀 저장이 좀잘안 됩니다. 빨리, 저장이 잘안 돼서, 자식 명확합니 한번, 열심히 하고 이렇게. 자 일단 흙이 좀 오는, 포근포근해서 잘 들어가네요 일단 이렇게 지금 뿌리가 나와 있습니다 터도 이렇게 심어서. And I'm always lost. There's nowhere else to go. All I do is fall. be uh. 그 보종을 갖다가다 심었습니다. 한300 포기 정도 되었네요 음, 나머지는 런그 음, 코끼리 마늘을 한번 또주화를 가지고 한번 심어보도록 하고요. 자, 현재 지금 마늘도 그냥 양호하게 좀 올라왔고 음, 그래서 이번에는 또 이렇게 양파도 이쪽 양파입니다. 아주 잘 심은 것 같습니다. 자 무럭무럭 잘 자라기를 바라면서 자 오늘은 양파 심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